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은 어제 발표가 났었죠. 하일리언하고 토러스 애퀴지션이 그 SPAC을 통해서 이제 IPO 하는 게 이제 9월 말로 이제 6월 달에 merger 소식이 났을 때는 9월 말에 이제 IPO 상장이 된다고 발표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merger 소식이 났었는데요. 지금 이상한 소식이 들립니다. 9월 28일 날 이제 그 주주총회가 있나 봐요. 하일리언하고 그러니까 지금 SHLL 그 주식을 가지고 있는 이제 대주주뿐만이 아니고 누구든지 주주들은 참여할 수 있는, 그렇지만은 23일까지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등록을 하셔야 되고 28일 날 동부 시간으로 9시에 주주총회를 통해서 하일리온을 상장시키는, 토러스 애퀴지션 콜이 상장시키는 최종 회의를 해서 투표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소식이 저는 되게 기쁜 소식인 줄 알았어요. 저는 사실 힐리온, 이 SHLL 이 주식을 사려다가 못 샀습니다. 기회를 놓치는 바람에 못 사서 뭐 이제 상장 하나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생각으로 제가 지나쳤는데, 여기저기서 이제 들리는 소식이 상장이 아니라 그럽니다. 9월 28일 날 회의를 해서 상장 여부를 결정짓는다. 근데 이 보시면은 9월 28일 상장을 했는데 여러 가지 안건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복잡한 내용들이 크게는 이제 세 가지 그룹으로 해서 이제 안건이 있다는데 그 세 가지 안건 다 통과가 돼야지 힐리언하고 토러스는 이제 합병하에 상장을 시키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거기에서도 여러 가지 뭐 추가 그 주식을 발급해서 어떤 다른 그룹들한테 더 주고 싼 값에 주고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디렉터가 뭐 2021년도에는 2명이었다가 2022년도까지는 3명이었다가 2023년도까지는 또 2명이었다가 뭐 이런 복잡한 내용들이 여러 개가 이제 이 상정이 됐어요. 안건으로 28일 날. 그래서 토러스 애퀴지션 SHLL 주식이 9월 28일 뭐 상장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오고 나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원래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죠, 사실. 근데 이게 떨어진 것도 이상해서 제가 알아봐 보니까 여러 가지 합의 내용들이 이제 상정이 돼서 이제 안건에 올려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주식 상장에 대한 이제 투표가 되는데 이 안건들이 복잡합니다. 니콜라가 이제 상장을 했을 때 BTIQ를 통해서 니콜라 NKLA로 상장했을 때 이런 거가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냥 상장할까 말까를 결정해서 하자고 해서 바로 상장이 된 이후에 주식이 폭등을 했었는데요. 이 경우도 만약에 통과가 돼서 상장이 되면 주식이 뭐 배로 폭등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만 상장이 안 될 가능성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에 그럴 때는 지금 한 51불인가요? 주식 가격이? 이번에 만약에 투표가 부결돼서 상장이 안 되면 아예 토러스 애퀴지션하고 힐리온은 갈라설 수가 있고요. 또 아니면 3월 4일, 2021년 3월 4일까지 최종적으로 다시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옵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갈라지거나 3월 4일까지로 연기가 된다면 지금 51불의 주가가 아무래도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또 토러스 애퀴지션이 좀 이상해요. 같은 날 토러스 애퀴지션 콜 2를 또 이제 상장한다고 시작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프로테라를 제가 말씀드리면서 토러스 애퀴지션 콜 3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왜 2는 안 하고 3를 벌써 하지 했는데 2가 이제 또 상장을 한다고 발표가 났다고 해요. 같은 날이죠. 이 소식이 같은 날. Torus Acquisition Corp to announces launch of initial public offering. 이게 지금 또 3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제가 읽어보니까 제가 3를 소개해드릴 때 그 ticker name이 SNPR이었죠. 근데 이것도 SNPR이에요. 그래서 뭐가 뭔지 제가 아직 확실히 분간이 안 되는데 그것도 제가 계속 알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가 진짜인지. 좀 약간 황당하기도 하고요. 혼동되기도 하고 이런 SPAC company의 어떤 그 우회 상장이죠. 이게 그렇게 안전한 노다지반만은 아닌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오늘 애프터 마켓에서는 또 소폭 상승은 하긴 했습니다. 근데 내일 또 pre-market하고 내일 장이 시작되면 어떻게 될지 좀 불안합니다.
지금 56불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50불대까지 떨어져서 다시 지금 소폭 상승한 지금 롤러코스터를 살짝 탔어요, 오늘. 예, 그래서 좀 불안한 상태고요. 이 토러스 애퀴지션하고 하일리온 소식은 계속 추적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어제죠. 어제 제가 그 나녹스라는 그 IPO 된, 최근에 IPO가 됐습니다. 한 2주 전인가요? IPO가 된 회사입니다. 이스라엘하고 일본이 합자해서 만든 의료기기 회사 같아요. 의료기기 회사인데 지금 주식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한 21불인가 시작을 해서 지금 한 44불까지 올랐습니다. 계속 지금 상장 이후에 계속 지금 주식이 올라가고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Ticker symbol은 NNOX, 나녹스라는 새로 IPO 상장된 그 엑스레이 기계를 완전히 지금 비디오를 보시면 엑스레이 기기를 완전히 다 갈아치울 것 같은 그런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완전 신기술입니다. 기존 엑스레이 기술을 완전히 탈피한, 그래서 더 병 안에, 몸 안에 있는 병을 더 정확하고 빠르게 찾아낼 수 있는 뭐 그런 신기술이라고 하는 그런 기구를 만드는 회사고요. 계속 지금 오더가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주식도 좀 소량 매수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엑스레이, MRI나 CT 촬영하는 그런 거보다 상당히 좀 크지 않고, 그죠? 되게 컴팩해 보이죠? 지금 이게 지금 그 MRI 기계라고 하는데요. 그 MRI 기계의 그 핵심 기술을 완전히 개편한, 그러니까 나노 기술로 개편을 했다고 하네요. 뜨거운 열을 발사해서 계속 그 하는 어떤 그런 그 기존의 방식을 완전히 탈피한 그런 신기술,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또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코멘트란에 좀 정보 같이 공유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이 계속 21일 날 상장을 18불에 해서 같은 날 뭐 한 28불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뭐 소폭 상승한 것 같아요. 같은 날. 그리고 계속 지금 치솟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기저기에서 오더 주문이 있다고 뭐 그런 뉴스 계속 들리고 있고요. 이런 신기술 의료기기 회사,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Intuitive Surgical이라는 회사, 저도 되게 지금 매수를 못하고 너무 비싸서 그냥 보기만 하고 있는데요. 이런 또 신기술의 어떤 의료기기 회사가 출연을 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더 리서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SPAC 회사들을 투자를 들어가실 때는 좀 merge 발표가 있기 전에 이 SPAC 회사가 이제 SPAC을 SEC에 파일링 할 때 초기에 들어가셔서 한 10불 대에 들어가시는 것이 나중에 이런 지금 뭐 힐리온하고 지금 토러스가 이제 뭐 협상이 파기가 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파기가 될 위험은 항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들어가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SPAC 주식을 사실 때는요. 그런 거를 또 이번에 또 알게 됐고요. 힐리온 소식도, 힐리온 IPO 소식도 계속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